안녕하세요. 프리킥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 은행 같이 갑시다. 홈팀 가와사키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야마다는 박스 근처에서 침투 움직임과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전방 핵심 자원이며 마르치뉴는 측면에서의 드리블과 컷인 전개 모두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내며 와키자카는 중원에서 좌우 스윙과 전개 템포 조절을 담당한다. 가와사키는 와키자카를 중심으로 상대 중간 블록을 무너뜨리는 구조적 전술을 활용하며 포켓 공간을 비우게 유도한 뒤 침투 타이밍을 맞춘 공격 전개로 결정적인 슈팅 루트를 만들어낸다. 특히 중앙 밀집 유도 이후 측면 전환 또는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리듬을 깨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으며 에리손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팀 전술 완성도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원정팀 니가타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사사키는 제공권보다는 활동량 기반의 움직임을 활용하는 공격수고 장 파트릭은 왼쪽에서 속도를 살린 돌파 능력은 있으나 마무리에서 기복이 있고 이데구치는 중원에서 압박 견제보다는 수비라인 커버에 집중한다. 니가타는 측면 조합이 빠르지만 중앙 압박 회피 능력이 떨어지며 중원과 수비 간격이 쉽게 벌어지는 단점이 존재한다. 이로 인해 이선 미드필더 진영에서 수적 우위를 내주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는 후반 체력 저하와 함께 중앙 리커버리 속도 저하가 반복되고 있는 흐름이다. 가와사키는 이선 침투 중심의 전술을 기반으로 공간을 흔드는 패턴 플레이가 위력적이며 니가타는 압박 회피와 중앙 리커버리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실점 루트 차단이 쉽지 않아 보인다. 전술 완성도와 공격 패턴 면에서 가와사키가 분명히 앞선다는 점에서 주도 흐름이 기대된다. 홈팀 요코하마 마리노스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안데르손 로페즈는 중앙에서 피지컬을 앞세운 득점 마무리에 강점을 가진 자원이며 엘베르는 측면에서 드리블 침투와 크로스 전개가 가능하나 공간이 막히면 결정력 기복이 드러난다. 키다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분배하는 역할을 맡고 있지만 압박하에서 판단 속도는 느린 편이며 수비진 운영에서 가장 큰 문제는 하프라인을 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라인을 높게 끌어올린 채 수비 간격 유지를 시도하지만 뒷공간을 동시에 케어하지 못하는 구조적 불안이 노골적이다. 원정팀 에프씨도쿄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마르셀로 라이언은 오프사이드 트랩을 무력화시키는 라인 브레이킹 능력이 탁월하고 타와라츠미다는 이선에서의 연계와 볼 운반에서 실수가 적으며 하시모토는 중원 전환 타이밍을 지배하는 핵심 자원이며 도쿄는 전방 압박보다는 뒷공간 침투 타이밍을 노리는 형태로 운영되며 특히 마르셀로 라이언의 움직임을 중심으로 공간을 열어주는 전술 구조가 매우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고 하프라인 뒤 공간이 노출되는 순간 도쿄는 빠르게 그 공간을 침투하고 득점 장면을 연결시키는 루트를 갖추고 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수비 라인을 올린 구조 속에서 리커버리 타이밍을 놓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에프씨도쿄는 마르셀로 라이언의 침투 움직임을 중심으로 공간을 이용한 전술 완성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며 이번 경기는 요코하마의 구조적 약점이 그대로 드러나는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다. 홈팀 도르트문트 포메이션은 삼 사 일 이이며 기라시는 피지컬과 득점력을 겸비한 중심 스트라이커고 브란트는 이선에서의 연계와 탈압박 그리고 세밀한 패널 분배에 능한 플레이메이커고 조브 벨링엄은 중원에서 수비 커버와 빌드업 연결 모두에 영향을 주는 다재다능한 자원이다. 도르트문트는 후방 빌드업 단계부터 좌우 윙백의 폭넓은 오버래핑을 통해 공간 점유율을 높이며 중원에서 템포를 빠르게 전환한 뒤 하프스페이스를 빠르게 파고드는 전개로 상대 수비를 붕괴시키는 구조를 반복한다. 수비에서는 쓰리백의 간격 유지와 일 차 압박 타이밍이 정교하게 맞물리며 세컨드볼 회수율도 매우 높다. 원정팀 울산 포메이션은 오 삼 이이며 에릭은 전방 압박과 마무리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주는 자원이며 라카바는 좌측에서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는 가능하지만 마무리의 날카로움이 부족하고 보야니치는 중원에서 수비적 기여는 높지만 공격 전환 속도에는 제약이 따른다. 울산은 수비 숫자를 늘려 견고한 대형을 유지하려는 흐름이지만 측면 라인의 리커버리 속도는 느린 편이며 엄원상의 부상으로 인해 측면 전개와 침투 속도가 확연히 떨어진 상황이며 후방에서의 빌드업 연결도 매끄럽지 못해 중원 압박에 쉽게 고립되는 구간이 잦아지고 있다. 울산은 수비 대형 유지에는 집중하지만 공격 흐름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기 어렵고 도르트문트는 쓰리백 중심의 압박 전개와 전방 결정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제압할 전술적 완성도를 갖춘 팀이며 이번 경기는 도르트문트의 승리 흐름 쪽으로 명확히 기울 가능성이 높다. 홈팀 마멜로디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레이너스는 중앙에서 볼을 끌고 나오는 능력은 있으나 뚜렷한 창의성이 부족하고 리베이로는 전방 압박 가담은 활발하지만 일 대일 돌파와 공간 창출 능력에서 불안 요소가 존재한다. 알렌데 브라보는 중원에서 수비 밸런스를 지키려 하나 템포 조절이 무디며 순간적인 전환 속도에 약한 모습을 자주 드러낸다. 마멜로디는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간의 간격 조절이 다소 무르며 상대가 전개 속도를 높이는 순간 박스 근처까지 빠르게 도달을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난다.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 진입할수록 커버링 속도가 느려지고 상대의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차단하는 데에도 한계가 분명하다. 원정팀 플루미넨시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에베랄도는 측면에서의 빠른 전개와 컷인 능력 모두를 갖춘 자원이며 카노비오는 수비 뒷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이 날카로우며 크로스와 슈팅 연결 과정에서 위협적인 상황을 자주 만들어낸다. 마르티넬리는 중원에서 볼을 지키고 찔러주는 능력 모두가 뛰어난 자원으로 공격 전개 리듬을 안정적으로 조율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 플루미넨시는 측면과 중앙을 유기적으로 넘나드는 전환 패턴을 반복하며 공격 템포를 빠르게 끌어올리는 능력이 우수한 팀이며 수비에서도 상대 전진 타이밍을 선제적으로 끊어주는 압박 시퀀스가 탑재되어 있어 마멜로디의 단조로운 전개를 차단하는 데 무리가 없고 특히 중원 장악력에서 우위를 점하며 점유율 기반의 안정적인 경기 흐름을 유지하는 경향이 짙다. 마멜로디는 전술적인 안정감과 압박 대응 구조 모두에서 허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의 수비 집중력은 매우 불안정하며 반면 플루미넨시는 공간 활용 능력과 전개 템포, 중원 장악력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며 전술적 우세를 기반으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고 이 경기는 플루미넨시의 유기적인 공격 흐름과 높은 완성도의 전술로 승부가 기울 수 있다. 홈팀 인터밀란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라우타로는 문전 집중력과 박스 안 움직임에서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주는 중심 스트라이커고 튀랑은 전방 압박과 순간적인 침투 모두의 강점을 보이며 아슬라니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볼 배급의 안정성을 책임지고 있고 인터밀란은 쓰리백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핵심 루트로 활용하며 측면 윙백의 오버래핑과 중앙 연계 패턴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구조고 특히 수비 시에는 미드필더들의 커버 범위가 넓고 전환 속도가 빨라 상대에게 템포를 허용하지 않는 전술적 응집력이 돋보인다. 전술 완성도가 높은 상태에서 빌드업 흐름이 무너지지 않고 후반에도 유사한 패턴과 압박 강도를 유지하는 장점이 뚜렷하다. 원정팀 리버플레이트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드리우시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의 강점을 보이나 빠른 전환 상황에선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콜리디오는 좌측에서의 돌파는 위협적이지만 하프스페이스로 파고드는 동선이 단조롭고 예측 가능한 흐름으로 이어지는 단점이 존재한다. 카스타노는 중원에서 볼 소유와 템포 조절을 맡고 있으나 압박이 강해질 경우 탈압박 능력이 흔들리며 전진 패스의 정확도도 낮아지는 편이며 리버플레이트는 점유율 기반 운영을 시도하지만 중원 압박에 대한 대응 속도와 전방 전개에서의 유기성이 떨어지고 있고 특히 경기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 압박 회피 능력의 한계를 노출하며 빌드업이 끊기는 빈도가 잦고 세컨드볼 확보율에서도 열세를 보이고 있다. 인터밀란은 수비 조직과 압박 응용 능력을 기반으로 경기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 팀이며 리버플레이트는 중원 대응 속도와 패턴 다양성에서 명확한 한계를 보이고 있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실점 위험이 높아진다. 이번 경기는 조직력과 전개 완성도에서 앞서는 인터밀란이 흐름을 지배할 수 있는 구조다. 홈팀 우라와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마스오는 측면 침투에서 속도감은 있으나 결정력에서 흔들림이 크고 마테우스 사비우는 중앙에서 전개 역할을 담당하고 있지만 압박에 약하며 전 환 구간에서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는 장면이 반복된다. 구스타프손은 후방 빌드업 시에 패스를 안정적으로 연결하긴 하나 커버 범위와 대인 마크에서 한계가 드러나는 자원이며 우라와는 수비 시 블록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간격 조절 실패와 중원 커버가 미흡해 상대의 하프스페이스 침투에 쉽게 흔들리고 있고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 접어들면 중앙 공간의 응집력이 급격히 붕괴되며 박스 근처에서 상대의 유기적인 연계 플레이에 취약한 구조를 보인다. 원정 몬테레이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오캄포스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빠른 이 차 전개를 유도하는 핵심 자원이며 베르테라메는 제공권과 문전 마무리에서 탁월한 집중력을 보여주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높은 기대치를 만들어낸다.
카날레스는 중원에서 경기 템포를 조절하는 지휘자 역할로 탈압박 능력과 패스 전개 모두에서 높은 안정감을 선보이고 있고, 몬테레이는 쓰리백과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기반으로 하여 수비 안정성과 중원 압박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전술적 짜임새가 완성된 팀이며, 특히 공격 전환 시 하프스페이스로 빠르게 침투하며 우라와의 중원 압박을 무력화시키는 구조적 이점을 바탕으로 찬스를 효율적으로 창출하고 있고, 압박 강도, 탈압박 응용력, 그리고 박스 근처에서의 창의성까지 모든 요소가 상대보다 한 수 위에 있는 상태다. 몬테레이는 강한 압박과 수비 조직력, 템포 조절 능력까지 갖춘 완성형 전술팀이며, 반면 우라와는 중원과 수비 사이 공간이 자주 벌어지며 후반에는 구조적 결함이 반복되고 있다. 이 경기는 구조 완성도에서 앞선 몬테레이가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구도다.